안녕 친구들, 노라랜드의 노라쌤이에요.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할로윈 장식을 할 수 있는 장난감을 만들어 볼 건데요. 또로로! 이렇게 재활용품 빨대를 활용을 해서 만든 할로윈 장식 가랜드예요. 이거를 우리 친구들 벽에 딱 장식을 해놓으면 이쁘겠죠? 자, 친구들, 그러면 노라와 함께 가랜드 만들러 가볼까요? 에퍼도 내려가자. 자, 그러면 준비물 소개해 줄게요. 실! 일단 빨대를 준비했는데요. 나뭇가지를 주워서 활용을 해도 괜찮아요. 연필, 유성 매직펜, 검은색, 투명 테이프, 가위, 노란색 도화지, 주황색 도화지, 검은색 도화지, 그리고 주황색 색종이 이렇게 필요해요. 자, 그러면 제일 처음 만들어 볼 거는 노란색으로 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초승달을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세요. 짠! 이렇게 초승달이 완성이 됐어요. 이거를 세 개를 준비를 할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두 개 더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호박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종이접 고양이가 색종이를 깔고 앉았어요. 안 줄래? 응. 자, 주황색 색도화지에다가 호박을 그려서 잘라줄 거예요. 호박을 쉽게 그리는 방법 알려줄게요. 일단 색종이를 호박을 반 모양으로 그려주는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그려서 잘라주는 거예요. 짠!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죠? 여기에 호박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자, 유성 매직펜으로 호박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삼각형 눈 그려주고요. 그다음에 삼각형 코 또 그려줄 거예요. 그다음에 웃고 있는 입을 그려볼게요. 아, 웃고 있는 게 맞나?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입을 그려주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얼굴을 한 호박이 만들어졌어요. 이거를 똑같이 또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유령! 유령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유령은 흰 종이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종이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유령 모양을 그려줄 건데요. 유령은 이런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그린 다음에 가위로 또 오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유령 모양에다가 눈이랑 입을 그려줄 거예요. 이번에도 검은색 유성 매직 펜으로 유령 완성! 금방 유령이 만들어졌어요. 이것도 똑같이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는 검은색 색도화지로 박쥐를 만들어 볼게요. 이거 역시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박쥐 모양을 그려주는 거예요. 짠! 이렇게 박쥐가 오려졌어요. 이것도 두 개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박쥐, 유령, 호박, 다리 세 개씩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빨대로 마녀 빗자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주황색 색종이를 손으로 길게 길게 이렇게 찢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색종이가 이렇게 길게 길게 잘라졌죠? 이거를 빨대에다가 끝에 감싼 다음에 실로 묶어줄 거예요. 매듭을 지어주세요. 짜잔! 마녀의 빗자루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에 아까 만들었던 호박, 유령, 박쥐들을 실을 연결해서 쭉 나열을 해줄 거예요. 실을 이렇게 펼친 다음에 투명 테이프로 테이프의 끝을 찾아라. 여기가 분명 끝인데. 실을 일단 조금 여유 있게 위쪽에다가 놔둬놓고 호박, 유령, 박쥐를 순서대로 붙여볼게요.
짠! 이렇게 할로윈 장식이 실에 붙었어요. 이거를 세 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실을 이렇게 풀어서 이번엔 순서를 아까랑 다르게 붙여줄 거예요. 짠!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졌어요. 이거를 하나씩 여기 빗자루에다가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자, 똘똘똘똘 말아서 원하는 길이 정도에서 매듭을 묶어주는 거예요. 다른 줄들도 길이를 적당히 맞춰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가위로 자르고 하나 더. 짠! 이렇게 가랜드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에 실을 연결을 해서 걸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실을 이 정도 자른 다음에 여기 앞쪽에다가 매듭을 묶어주고요. 한쪽에도 이렇게 매듭 만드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어른들한테 도와달라고 해주세요. 짜잔! 할로윈 장식 가랜드 완성! 이거를 벽에 딱 붙여놓으면 할로윈 장식이 되는 거예요. 친구들 빨대가 없을 경우에는 옷걸이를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나뭇가지를 주워와서 만들면 좀 더 마녀 빗자루 같을 거예요. 네, 친구들 마음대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게 가로로 붙이면 이렇게 벽에 장식을 할 수 있는 가랜드가 된답니다. 친구들 세로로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가로로 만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